시에테를 저지하고 타라타 왕성으로 향하는 영웅은 라다톤 대교에서 또 다른 적을 만나게 됩니다. 영웅의 진군을 막으려는 사제 에포나와의 전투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에포나를 상대하기 전 기습 공격이 위협적인 라자르를 상대해야 합니다. 라자르와의 일전 후에는 배후에 있던 사제 에포나가 등장하여 영웅을 공격하고 라자르를 더욱 강력하게 부활시켜 다시 전장에서 싸우게 합니다. 앞선 공격보다 더욱 위협적이니 조심하세요. 부활한 라자르의 힘이 다하면 에포나는 마지막 저항을 위해 여신의 무기를 소환합니다. 에포나의 최후의 공격에 모두 살아남기를 바랍니다. 전투를 완수하면 새로운 아이템 황혼의 수호의 재료인 에포나의 봉인된 힘, 그리고 비통한 인챈트 스크롤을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다톤 대교 추가 출정 이벤트도 잊지 마세요. 이제 전투력, 테크닉 수치는 안녕! 지금부터 전투에 입장할 때는 공격력, 방어력, 크리티컬과 밸런스 등 여러 입장 조건을 확인해주세요. 파티를 생성할 때도 입장 조건을 세분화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 입장 후 변경되는 점 또 하나! 큐미의 회복 포션 회복량이 증가하고 고생포보다 더욱 많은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는 최고급 생명력 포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맞아 다시 돌아온 견습병사의 보급상자. 이벤트 조건에 맞는 레이드 전투를 완수하고 복원 재련에 필요한 재료도 획득해보세요. 으스름달 아래 빛나던 시에테의 포니테일, 이제 내 캐릭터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의 첫 마영전 소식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가올 십일 주년 이벤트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지엠 포비슈였습니다.